몰라나 모르겠다.
공허의 어둠이 그립구나.
<clears throat> 오케이, 선의 우승. 이 판 느낌 좋아.
롤체가 어렵다고? 그럼 선튜브!
하다. 조개. 말자 뜨면 공허 가능한데 약간 공허 느낌 세게 왔거든요. 어? 아, 벨트. 이걸로 가겠습니다. 업은 안 칠게요. 카시 잘랐으면 됐고. 그렇지. 이게 맞다니까. 느낌이 오잖아. 아, 근데 얘 때문에 계속 고민이 됐긴 했는데. 얘가 봐봐, 초가스 가잖아. 선혜님이 1등 하셔야죠. 당연하죠. 저는 무조건 1등 하려고 게임합니다.
쇼를 시작해볼까?
아이, 좀 나와주지. 그거구나, 얘. 일단 먹고. 태블만 갈 것 같은데? 태블만 바로 가자. 공허는 좀 장점이 템, 뭐 딜템 같은 게 많이 필요 없어요. 공허 생물체가 많이 해주기 때문에 많이 필요 없단 말이에요. 제일 좋은 거는 공허 상징 나오면 진짜 좋죠. 떡상 가능. 어? 이거 일라 이길 수 있나요? 안 되나요? 설마. <laughs> 나이스. <laughs>
한판 붙어보죠.
여기 이겨주면 좋긴 해요. 저는 돈 안 쓰고 이기는 거라서 엄청 좋죠.
나이스. 1코 집으면서 그렇지.
적들을 가까이.
그냥 보라색만 집으면 돼요. 딸깍딸깍 하면은 1등 가능. <laughs> 보라색만 <laughs> 집으면 됩니다 이거. 장갑. 카사딘 쏟아져 나온다.
악이 도사리는 곳, 그 어디든 가리라.
장난칠 시간 없어.
말자도 삼성 보고 싶은데. 아, 까비. 그렇지. 다음 턴에 벨코즈 들어가고. 느낌 좋은데요 이번 판? 이기잖아 여기. 여기 불타는 데거든요. 그렇지. 아니 근데 나는 진짜 골드 티켓이 너무 좋은 것 같아. 이거 재밌지 않나요 증강? 그냥 딸깍딸깍 하면은 <laughs> 다 벼쳐주고.
미친놈이다.
이거 얼마나 좋아 이 증강. 어? 이거는 정답이 있죠. 헌신.
온 세상이 암흑에 잠식당해도 녹서스는 건재한.
8레벨 벨베스 나오나요? 이제 그때부터 기도해야죠. <laughs> 이제 그때부터는 운게임이 살짝 될지도 몰라. 그렇지. 이거 연승 중이니까
난 영혼을 시험해보러
엎칠만 할 것 같거든요. 오케이, 이러면 공호 체력 <gasps> 벌써 3000이야? 대박. 여기서는 굳이 딜템 뽑을 생각보다는 뭐 도장 같은 거 줘도 되고요. <laughs> 7레벨 딘거 뽑으시는 분인데 충분히 가능할 듯. <laughs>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어. 애매하면 도장 먹자. 아니면 복원 먹어도 돼. 둘 다 안 된다는데?
어? 거학 벨코즈 쓰는 데 있는지 좀 봅시다. 없어, 없어, 쓸 리가 없지. 그렇지. 그럼 거학으로 가자. 약간 벨코즈가 삼성 찍힐 거라는 확신이 든다면 벨코즈한테 주는 게 훨씬 더 고점이 높겠죠. 소나까지 쓸 거니까. 요즘 메타의 거학이 너무나 좋아서. 일단 reroll은 8렙 가서 할 것 같습니다.
프렐요드는 내 것이야. 자신 있으면 어디 한번 덤벼보시지.
<gasps> 카이사 왔다. 카이사 삼성 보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네요. 도전자 쪽이 쓰고 있다 보니까 삼성 고점은 낮을 것 같아.
영혼을 시험해보러 왔어.
그건 좋고.
제 고향은 데마시아지만 절대 아이오니아를 잊지 않을 거예요.
이 정도로 갑시다. 약간 공허 느낌이 그냥 피지컬로 넣는 느낌이야. 이거 뭐 딜로 넣는 느낌이 아니고. 아, 공허 나올라나 모르겠다.
제 고향은 데마시아지만
이제 <laughs> 카이사만 들어오면 끝나. 벨코즈, 아, 벨코즈가 아니고 이름 뭐야? 벨베스 안 나와도 돼.
좆됐다.
<laughs> 전령. 아니, 전령 너무 귀엽다. 진짜 키우고 싶다. 이거 왜 이렇게 귀엽죠?
아, 나이스. 수수께끼 상자. 아, 오케이. 오, 일단 엎치고 카이사 들어가겠습니다. 일단 이거부터 먼저 까보자. 이거야. 이걸로 가겠습니다. 바론 체력 5600. 타릭 어떻게 할지만 고민하면 될 것 같아. 아, 실코 몇 장 안 남았구나. 실코 2장 남았네. 실코 나오면 견제해야겠다.
카이사, 이 이름을 기억해라.
카이사템을 줄까? 일단 쇼진 주고요. 차라리 선태를 써볼게요, 이거는. 와, 여기 엄청 세다. 와, 이제 애들 다 세다.
제 고향은 데마시아지만.
까비. 피바라기 가겠습니다. 피바라기를 렉사이 준다. 렉사이 줘야 될 것 같은데. 저기 카이사도 쓰는 것 같던데.
잘라주고. 이거 바론 있을 때는 바론이 혼자서 다 맞으면 안 될 것 같아, 느낌이.
걱정 마세요.
난 자비로운 편이죠.
이걸로 가자 그냥.
난 자비로운 편이죠.
아, 지가 찍는 거네. 난 딴 애가 찍는 줄 알았는데 제가 찍고 있는 거였네. 아니면 4연쇄를 쓴다? 타릭 안 쓰고?
걱정 마세요. 우리의 타격을 되찾고 나면 그때 쉬겠어. 공허가 여길 침범했군.
아야, 뭐 왜 이거 안 집어줬어?
슈리마는 과거의 유물이다.
모데라도 견제를 해봐야겠는데? 모데 2장 남았구나. 이거 내가 모데 견제해야 2등까지는 올라갈 수 있겠다. 나이스. 모데는 잡았고 일단 2등까지는 올라왔네요.
아이오니아가 변한다면 저 역시 따르겠습니다.
최대한 살려봅시다 이거.
이거 할만한데? 할만해. 삼성 많아 근데. 나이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805덱을 한번 해봤는데요. 공허덱 굉장히 세니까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공허덱이었습니다. 제제.